일단 그리고 옆에는 도움을 주실 에프비제이가 있습니다. 에프비제이씨가 좀 저보단 tier가 높기 때문에 옆에서 조언을 해주는데, 일단 이런 사람이 있으면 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
아니지, 높지. 이길 확률이.
아, 아니 자꾸 이렇게 입 터는 애들이 좀 못하더라. 일단 그리고 이 쓰레기 같은 자식 밴하고, 새끼 자꾸 죽였는데 살아나는 완전 이상한 놈입니다.
맘대로 해. 되감으면 되니까.
오, 근데 이를 쓰는 거 보니까, 오, 근데 이를 쓰는 거 보니까, 오, 오.
응, 밴 당했어.
<laughs> 일단은 베인 대 다리우스면 초반에 아? 내가 다리우스 좀 개두드러 패주면 베인이 알아서 정말 커집니다.
베인이랑 다리우스가 왜 붙습니까?
Top, 둘 top이다. <laughs> 원딜 저기 있네.
<laughs>
소라카 이 선수는 처음 본 선수고, 사일러스들을 양악러들이 좀 많이 배우고, 쓰레기 이 선수가 끌어당기는데,
근데 저 선수 왜 텔 들었지?
아 근데 이거 조합이 녹턴 조합인데?
이거 랭크인가요?
맞지 않나? <laughs> 아니 지금 어디 구간인데 이러냐? 철학이 있으신 분이네. 우리 사이. 아 또 시비 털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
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유튜브가 하지마.
맞지?
못 따는데 뭐야?
First Blood.
아 씨발!
따였는데. <laughs> 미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묻힌 피지컬로 상대가 따여. 아, 아,
우리 팀 거 아니야? <laughs> 내가 뺐다 미니언 먹고.
타이밍 레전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밑으로 밑으로 갔다.
아 아니 무조건 간다.
어, 근데 이득이다. 이렇게 시간 끌어주면. 아, 근데 왜 쫓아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
이 정도 해야 워윅 한다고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는 겁니다.
왜 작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뭔데 말파 두 번 다 했다. 아니 이 새끼 왜 다리우스 상대하면서 이거 샀냐?
더블 큐. 나이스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
아니 씨발 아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가 계속 찐다네. 걸렸잖아 딱.
풀 뺐잖아.
풀 어디 빼?
안 뺐다.
누가 사기를 칠까?
그걸 뺐다고 다시 보기 봐라. 마흔네 할래.
마흔네 개 할래? 진짜 마흔네 개 할래?
아 진짜 뺐다 근데.
안 뺐다.
아 뺐다 이즈리얼. 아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용을 가볍게 보식을 할 수 있다.
조심하는
뭐 개새끼야. 너무
몇 번 터치해 이거는 진짜. 어 피냄새 피냄새 엄청난다 저기.
뭐야? 왜 풀피 됐대?
아우 잘 가라 잘 가라.
이, 이주 왜 풀피 됐냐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말파이트.
아 이런 거 쳐사니까 지지. 저 새끼 마법 쓰는 애도 아닌데 마법공학 샀다.
마법수네.
누구? 말파이트가? 돌 던지는 게 마법이가.
마법도 일 들어가면 돌에.
진짜? <laughs> 박치기 하는데?
어, 돌 마법 데미지다. 어. 오!
어.
아니 이걸 뺏겨?
아니 왜 안 써줘?
오 피했다. 싸우자. 왜 싸움? 싸움 이겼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
아씨! 아 뭐하는데? 랭겜이다 이거. 아, 씨발년아!
처치했습니다.
진짜 존나 패네.
문신이가 저거.
야 집에 와도 하나 좀 바꿔자.
감성이다.
<laughs> 아 진짜 존나 좋아하네. 왜 안 잡고 가?
아니야 저거 타고 별로 없어.
존나 좋아하네.
<laughs> 저 거미 혼자 두 번 뒤졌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잘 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그냥 쳐라.
저라데.
블루 양반을 쓰면 다 나온다.
오 말파이트가 복수를 하나? 야!
처치했습니다.
킬킬 당했다.
아, 좀 때리고 있지. 씨. 아니, 뭐 용한테 맞아 죽냐? 말파이트 존나 센데. <laughs> 아, 더 때리고 가, 이 새끼야. 와, 진짜.
기한 끊어라. 일부러 근처로 와서 용한테 맞게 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뭘 느려졌네.
오, 불까지 쓴다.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위에 있네.
씨발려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
자,
나이스. 오, 나이스. 솔직히 오이캐리다, 인정?
이거 또 차이나지.
승리.
상현딜에서 신빙성이 없습니다. <laughs> 킬 먹고 못하면 져야지 하고.